샘모바일, 폰 아레나와 같은 주요 외신들은 구글이 현지 시간 십구 일 언팩 행사를 열고 새로운 스마트폰 모델인 픽셀 식스를 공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때 구글 폴더블폰도 함께 공개할 것이라는 주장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렛츠고 디지털에서는 예상 렌더링 이미지를 공개했습니다. 이걸 보면 갤럭시 Z 폴드 쓰리와 상당히 유사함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접었을 때 전면 커버 디스플레이 전체를 사용할 수 있고 infolding 방식의 디자인을 적용했습니다. 펼쳤을 때 디스플레이 크기는 갤럭시 Z 폴드 쓰리와 비슷한 칠 점 육 인치 정도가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내부 셀카 렌즈 적용 방식도 렛츠고 디지털 렌더링 이미지에는 우측에 펀치 홀이 뚫려 있는데 이건 역시 갤럭시 Z 폴드 쓰리와 같은 보이지 않는 카메라 유디씨를 적용할 것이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제품의 유사성을 상당 부분 발견할 수 있는데 그나마 다른 점이라면 후면 카메라 배열이 가로로 되어 있다는 정도입니다. 구글 폴더블폰은 현지 시간 십구 일 픽셀 식스 시리즈와 함께 공개될 것이라 추측하고 있는데 만약 이때 나오지 않더라도 올해 안에는 출시할 것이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미 구글은 자사에서 내놓은 픽셀 시리즈로 스마트폰 시장 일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만큼 좋은 성과가 있었던 것은 아닌데요. 이번에는 폴더블폰과 함께 한국 시장 공략에도 나선다고 합니다. 그간 구글은 단 한 번도 한국에 공식 출시한 역사가 없는데 이번을 계기로 한국 시장에서 뭔가 큰 그림을 그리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군요. 특히 엘지가 스마트폰 사업을 접은 한국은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처럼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수 있는 시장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구글 폴더블폰은 렛츠고 디지털 렌더링 이미지처럼 내놓는다면 갤럭시 Z 폴드 쓰리 베끼기 논란은 피하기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